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custom shoes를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어, 제가 두 가지의 custom shoes를 선물 받았거든요. 반스 custom shoes인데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고야드 custom을 한 반스입니다. 한 군데 한 군데 다른 업체의 custom shoes를 받았거든요. 제가 신어본 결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custom shoes를 선택할 때 팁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반스 신발을 엄청 좋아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old school 모형을 좋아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제 인스타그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제가 입은 옷에 신은 신발은 거의 대부분 반스예요. 색깔도 여러가지로 개인적으로 한 열 가지 넘게 있을 거예요. 반스 종류만. 보시면은 이렇게 고야드 무늬가 이렇게 앞쪽에 제일 정형적인 거예요. 앞에랑 여기 뒤에 같은 색깔로. 빨간색 반스다 그럼 빨간색 고야드, 그리고 파란색 반스다 파란색 여기, 노란색 반스다 노란색 여기 여기 정형적인 거죠. 그리고 제가 소개시켜드릴 갖고 있는 신발이 새 거가 아니라, 여러분 죄송합니다. 좀 지저분할 수 있지만 여러분 좀 이해해주세요. 다시 돌아가면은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이 신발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보시면 먼저 고야드 원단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엔 도형을 해서 오려야겠죠. 그리고 본드로 붙이고 테두리에 스티치를 쳐야겠죠. 바느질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그렇게까지 쉬워요. 보시면 제가 두 타입이 있거든요. 이 회사에서 나온 거는, 회사라고 해야 되나? 이 custom 하시는 분은요, 똑같이 본드 칠하고 스티치를 했어요. 그런데 스티치를 다 돌리는 게 아니라 여기만 따라락, 여기만 따라락. 그리고 되게 보면은 스티치가 약해요. 엉성해요. 보면은 여름철에 덥잖아요. 뜨겁고 아스팔트를 걷다 보면은 이게 떠요. 여기 보면 여기도 보시면 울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스티치가 잘 된 게 아니라 제 생각에 이거 뜯으면 oh my god, oh my god, 뭐야? 여러분 지금 알게 됐습니다. 발견했어요. 저는 이 스티치가 신발이랑 같이 박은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이 스티치가 신발이랑 같이 박은 스티치 바늘 자국인 줄 알았거든요. 아니에요. 이거 봐요. 대박. Fake였어요. Fake입니다. 그냥 여기에만 대충 박고 본드 칠해서 붙인 거였어요. 와, 나 이렇게까지 대충 할 줄 몰랐네. 이게 어떻게 이렇게 바로 찢어지지? 아까 보셨겠지만 제가 이렇게 세게 막 일부러 잡아 뜯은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허술하게. 그럼 이것도 난 본드 사가 또 붙여야 되네 이거.
여러분에게 신발 붙이는 것도 보여드리려고요. 어차피 이거 뜯어진 김에 신발용 접착제가 따로 팔거든요. 천 원인가 하여튼 엄청 싸요. 제가 이거를 예전에도 한번 붙여봤는데 지금 이거 노란 색깔 있죠? 이 본도 아마 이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실망이에요. 붙여볼게요, 여러분. 학생 같은 경우는 진짜 너무 갖고 싶어서 힘들게 아르바이트해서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산 신발이라 치면은 진짜 가슴 찢어질 거예요. 내일 되면 마르겠죠? 음. 그리고 다른 업체 거는요, 반대로 컬러를 맞추지 않았어요. 퀄리티가 아주 좋다고 생각해요. 딱 봐도 스티치가 신발이랑 박혀 있어요. 그리고 보면 여기 다 테두리 쳤어요. 다. 여기에서 나온 커스텀 슈즈는 본드도 뜨지 않아요. 딱 붙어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단점은 있습니다. 이 신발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닌 단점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신발이 접히는 부분 있죠. 여기가 가죽이 찢어졌다고 해야 되나? 약간 해짐? 갈라짐이 있죠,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이 신발 가격, 커스텀 가격이 이십만 원 중반에서 후반으로 알고 있어요. 예를 들어 나이키 신발이 거의 십만 원 후반이잖아요. 근데 나이키 슈즈는 이렇게 막 좀 신었다고 해서 가죽이 찢어지거나 갈라지진 않잖아요. 가격적인 면에서 약간 실망인데 다시 한번 짚고 갈게요. 커스텀 슈즈를 고를 때는 전형적인 신발보다는 컬러 배합을 자기가 좋아하는 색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말했듯이 디자인만 보지 말고 디테일적인 부분, 어떻게 이 사람이 작업을 하는가, 이것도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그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저 같은 일이 없으려면, 만약에 제가 소개팅을 나갔어요. 이렇게 소개팅녀 앞에서 처음 보는 여성분 앞에서 이렇게 신발이 이렇게 너덜너덜하면은 이거 얼마나 부끄러워요. 그죠? 부끄러워. 가격도 이거보다는 이게 조금 비쌀 것 같긴 해요. 그렇지만 지금 와서 결과를 따져보면 이 신발이 훨씬 낫겠죠. 그럼 여러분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인형이 될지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